모든 차량에 잘 어울리는 무광블랙 전체 랩핑 BMW 5 시리즈에 진행했습니다. 입고 직후 도장면 컨디션을 체크하고 넉넉하게 재단한 랩핑지를 부착해줍니다. JHK는 모든 시공 가능한 다년간의 시공 기술력으로 퀄리티 높은 시공이 가능합니다. BMW 5시리즈 무광블랙 전체 랩핑 완성. 휠은 유광블랙 도색으로, 라이트는 스모그 PPF로 매력있는 all black 스타일링. 각 블럭의 들뜸없는 마감이 랩핑 퀄리티를 결정합니다. JHK는 프리미엄 랩핑샵으로 원하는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차량 시공은 JHK에 맡겨주세요.